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요즘 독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별빛하우스에서 계약을 하고 당진 지사에서 현장 건축 완성을 한 주거 목적의 12평 소형주택이 완성이 되어서 찾아왔습니다. 기존의 메탈 사이딩을 대부분 이용해서 제작을 했지만 이번에는 고냉식 합금 강판, 네, 내구성이 35년 이상이 간다고 합니다. 루버 사이딩을 이용해서 측면 전면은 실버 색상, 후면은 산이 있기 때문에 오염 방지를 위해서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마감한 사면 모두 루버 사이딩을 적용한 소형주택인데요. 현장 건축을 했기 때문에 폭의 제한 없이 4m 이상 넓은 폭과 길이로 제작이 됐고 양옆으로 다락 공간과 다락 수납장을 추가를 한 그런 새로운 소형주택입니다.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의 연질폼을 도포를 해서 루버 강판의 굴곡된 부분까지 꽉꽉 폼을 도포를 해서 내구성과 기밀성 그리고 결로를 충분히 방지를 했고요. 그리고 별빛 하우스만의 시그니처인 맥반석 황토 미장 습식 난방 온수 구들 난방 시스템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집으로 제작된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의 12평 소형주택, 현재 이 모델에 대해서 별빛하우스 대표님과 함께 자세히 외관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빛하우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별빛하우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가을이 지나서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요즘 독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미니멀하우스를 초대하신 곳이 어디일까요?
여긴 충남 당진시 석문면이라는 곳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뒤에 보이는 모델이 기존의 10평 체류형 쉼터보다 좀 커진 것 같습니다.
네. 이 주택은 12평형이에요.
요건 주택이고요.
근데 네, 준공용 주택.
아, 네. 준공용 주택이죠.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자, 외장재도 바뀌었습니다.
외장재는 기존에는 메탈 siding을 주로 많이 썼는데 고냉식 강판이라고 해서 이름은 louver siding이라고 불러요.
네네네. 루버 사이딩.
네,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얘가 내구성이 세라믹 siding보다 더 좋을 정도로 되고, 그리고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로.
예. 아,
그리고 얘는 보면 메탈 siding은 대부분 3m잖아요, 길이가.
예. 네네네.
그러니까 3m 이상 되는 거는 잘라서 써야 되니까 띠가 둘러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좀 안 예쁘죠. 근데 얘는 5m든 4m든 3m든 원하는 대로 다 제작이 돼요.
예. 아, 그러면 이음새가 없어지는 거네요?
네, 국내 생산하는 거예요.
국내 생산.
네.
요게 청주에서 뵀던 것 같은데 중부지사장님, 거기에서 제가 잠시 들었을 때 이 두께가 상당히 두껍더라고요.
네, 중부지 사장님이 했었죠. 네. 두껍죠.
예. 그래서 견고하고 오래가고.
그 메탈 siding은 좀 얇기도 하고, 여기 보면 고리 있잖아요.
예. 예, 예.
얘가 만약에 판넬이나 이런 걸 대고 얘를 시공을 하고 나면 여기가 비어 있으면 결로가 생겨요.
예. 예. 아, 그렇죠. 대부분 OSB 합판에 외장재로만 그냥 쓰게 되면 그 사이에 결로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갖고 이건 골조 작업을 하고 이쪽에 이제 내부는 그 상을 걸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얘를 시공을 한 다음에 전체를 다 폼을 쏴서 꽉 차 있어요, 이 안에는.
네네. 아. 연질폼을 꽉꽉 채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야 결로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더 단열도 더 좋아지고. 그리고 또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리고 내장을 상을 걸고 폼을 다 쏴버린 다음에 그 친환경 자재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거기다 이제 편백나무로 그대로 시공을 하는데, 그럼 연질폼만으로 했을 때는 공기질이 되게 좋아요.
예. 예, 예.
그거에 대한 시험 성적서도 있고. 근데 거기에다 뭐 무슨 합판을 하나 더 댔으면 좋겠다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장 건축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오다 보면 이거 <laughs> 이동식 못해요.
<laughs> 네네네.
이거 미래.
간신히 들어왔어요, 여기.
아, 저도 어렵게 들어왔어요.
네. 요게 거주 목적이신가요? 아니면 세컨 아, 거주 목적?
네, 거주 목적입니다. 네.
그리고 평수는 몇 평 정도?
12평형.
12평.
네.
네. 이게 옆으로 늘어났을까요? 아니면 뒤로 늘어났을까요?
이제 폭이 보시면 4,500으로 넓어진 거예요.
예. 아, 폭이 더 넓어졌어요?
예, 이게 원래 이동식은 대부분 3,300 정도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폭을 이동식이 아닌 현장 건축이다 보니까 4,500으로 했으니까 내부가 훨씬 넓죠.
그리고 높이도 많이 높아졌어요.
높이는 4,000까지 올린 거예요.
4천까지 올린 거고요.
용마루는 4,000, 어깨는 3,000까지 한 거예요.
아, 네. 네네네. 지금 뭐 지붕 두께가 지금 얇아 보이는데 이게 지붕 두께가 요게 다가 아니에요.
이게 아니죠.
그렇죠. 안에 또 쏘는 거죠.
내부에 폼이 쏘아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두껍게 싸지기 때문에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맞춰서 예, 제작을 해 주시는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중앙에 대창 있는데 대창도 2m가 넘어 보이는데요.
2,400에 2,000.
2400, 2000, 이중창.
네, 네.
네.
그리고 미러창이라고 해서 이렇게 안에서 가까이 봐야지 보여요.
예, 예.
근데 여기서 멀리서 보면 제 모습이 보이죠.
네네네. 네, 반사유리가 적용이 됐고요.
네, 미러창이라고 해요.
미러창.
네.
좌측에 출입문이 있는 방식인데 요게 이제 반대로 리버스 형태로도 제작도 가능할 것 같고요.
원하는 대로 제작 가능하죠.
네, 오른쪽에 중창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방.
방입니다.
네, 여기도 이중창 다 적용이 됐고요.
네.
네. 자, 이 기초공사, 토목공사, 뭐 수도, 전기, 정화조.
네.
네, 설계. 요즘 설계 사무실에서 폭리를 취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너무 많은 비용을 또 청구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희가 이번에 내년에 2월에 양평에 한 30평 정도 착공을 할 건데, 그분이 설계사무소를 찾아가서 의뢰를 했는데 좀 크다고 막 1200, 1500만 원을 달라고 했대요.
예. 예. 1,500이요?
네, 그래갖고 이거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그래서 기존에 저희 해서 연결을 해뒀던 사무실에서 했는데 좀 저렴하게 했어요.
와. 예.
그래갖고 저 대치동 쪽에 좀 유명한 건설사예요.
네. 네네네.
그쪽에 의뢰를 해서 만약에 저희 쪽에 계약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주도는 빼고 <laughs> 너무 먼 곳은 빼고 그 계약을 하고 의뢰를 하면 그 인허가 받고 준공 받는 것까지 해서 내진 설계도 다 되고, 그래서 350만 원에 계약을 해주기로 했어요.
예. 예. 제주도 빼고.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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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수는 제한이 있겠죠?
아니요, 제한이 없어요.
평수 제한 없이 그냥 350만 원이요?
네, 그리고 이게 보면 뭐 18평, 20평, 30평짜리들은 많이들 해서 비용을 받는데 거꾸로 작은 것들을 잘 못하는 데가 많아요.
<laughs> 예. 예. 아.
설계사무소가 모르는 데도 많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갖고 그렇게 이제 건축주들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 그 부분에서 어렵고, 설계 변경 조금만 하면 추가 요금 있어요, 추가 요금 있어요.
예. 예.
그래갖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는 것 같아서 한참 됐어요, 준비한 지는.
예.
근데 이번에 협의가 잘 돼서 저희하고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은 그쪽에 연결해 드리면 그건 선택사항이죠.
예. 네네네. 예. 예.
하시게 되면 350만 원 해드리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원스톱으로 그냥 별빛하우스에 다 의뢰를 하시면 기초부터 그냥 다 그냥 완공까지, 준공까지 그냥 원스톱 진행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다 맡겨도 되죠. 그렇죠. 네.
네네. 요거 완공까지 기간 얼마나 걸렸어요?
그렇게 오래는 안 걸렸는데 <laughs> 오픈을 하지 말라더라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다 준비돼 있는 상태에서 집만 짓게 되면 12평짜리는 한 달 안쪽으로 다 끝나요.
네. 예. 예. 한 달 안쪽에?
네.
<laughs> 굉장히 빨리.
네.
그러면서도 뭐 대충대충 짓는 거 아닙니다.
아니요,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네, 네. 깨끗하게 잘 나왔고요.
네. 그리고 이 외장재 색상은 건축주님이 고른 거예요.
네.
근데 사진으로 중간중간 제가 다 받아보거든요.
예. 네네네.
실제로 와서 보니까 실물은 좀 괜찮네요. 확실히 깨끗하고.
네네, 그렇죠. 네네. 자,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고가 상당히 높아졌고요.
좀 크죠?
박공형이니까 앞뒤로 처마움통, 써놈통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원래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기초공사까지 하게 되면 기초를 조금 더 높일 텐데, 요게 기초가 좀 낮은 부분이 있어요.
네. 최소 비용으로 하고 싶다고 예산을 좀 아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그럼 편하시게 하시라고 그랬고.
예. 아, 네네. 뒤에는 살짝 이제 진한 색상, 네, 다크 색상으로 했는데, 자, 위에 요 뚫어져 있는 부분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원하는 대로. 네.
예, 여기가 어떤 공간이에요?
저쪽 보시면 폼이 환기 후드인데 지금 뚫어 놓은 거예요.
아, 환기 후드. 예, 예. 네네.
후드를 이제 나중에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희 폼이 다 싸져 있죠.
예. 지금 폼이 싸져 있는데 이렇게 굴곡진 데까지 다 꽉꽉 찼어요.
그렇죠. 기밀하죠. 네, 기밀성도.
네. 아, 이렇게 돼야만 기존에 요 강판, 요게 뭐 저렴한 뭐 외국산도 있는데, 예, 이거는 국내 생산이고 시공 자체가 이렇게 연질폼을 도포를 꽉꽉 채우기 때문에 결로가 없이 돼야만, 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아니에요. 국내 생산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싱크대창.
이거는 싱크대 창호고, 이쪽 원래는 이쪽 창호가 조 창호예요.
예. 아, 요 창호요?
이 창호인데 이 건축주님이 그건 알아서 쓸 테니까 이걸 추가해 달라고 해서 추가해서 이제 뒷문처럼 사용하고 싶다고 이렇게 들락날락 하신다고.
예. 예. 아. <laughs> 네네네.
그래갖고 원하는 대로 했는데 이게 현장 소장님하고 소통이 되면 좋은데 이 건축주분은 얼굴도 한 번도 못 뵀어요.
예. 또 전화 주문하시고.
네, 그런데 완성됐을 때 오늘도 안 계시잖아요, 건축주분은, 계약자분은.
<laughs> 예. 예, 예.
근데 이게 현장 소장님하고 소통해서 일을 하니까 저한테 완공될 때까지 전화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그래 편하게 진행하신 거죠.
네. 네, 뭔가 애로사항이 있었으면은 대표님한테 전화를 했을 텐데.
근데 저한테 잘 안 해요.
네. <laughs> 통화 못 하셨고.
한 번도 통화 못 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된 요게 12평이고요.
가설 임시전기는 들어와 있고 아직 계량기가 안 들어와서 리드선으로 우선 불 켤 수 있게끔 해놨고요.
예. 네. 네. 측면도 환기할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
네, 저 공간이 엄청 특이해요.
예. 그리고 위에도 지금 창문이 있어요.
옛날 다락방 있죠. 옛날 다락방.
옛날 다락방. 예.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창이 하나 있고 아담한 거.
예. 아.
그렇다고 작진 않아요. 그런
네. 짐을 많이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
짐도 안 넣고 올라가서 주무실 거라고.
예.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엄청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처마를 시원시원하게, 예?
네.
한 4, 50cm 정도 빼주셨던 요게 장점이 확실히 현장 건축의 장점이 아닌가.
그렇죠. 그리고 물움통 같은 경우도 물이 역류하고 넘치는 걸 좀 방지하려고 점점 좀 진화를 하고 있죠.
아, 예. 네. 네네. 요게 가로 세로 크기는 대충 알고 계십니까?
네, 폭은 4,500, 길이는 9m, 높이 용마루까지는 4m, 그리고 어깨 3m로 제작이 된 주택입니다.
4,500에 9m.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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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더 크게도 가능하고 뭐 원하는 대로 가능한 거죠.
더 크게 하고 있고요. 지금 양평에는 30평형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 가평은 35평형.
네. 예. 아.
그리고 완성되면 다 리뷰를 할 건데 짓는 집마다 다 달라요.
네. 다 달라기 때문에 미니멀하우스를 초대를 해주셔서 계속, 예, 다른 모델을 이제 제작을 하고 계시는 거고 영상으로.
네, 그렇죠. 근데 리뷰한 것 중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게 전에 양평에서 원래 체류형 쉼터인데 폭이 4100, 길이가 8m짜리가 쌍다락 있는 모델이 계약이 많이 됐어요.
예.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상주의 그 쌍다락 모델은 보성 쪽에 두 채가 이제 준공용 주택으로 10평짜리 그렇게 됐고, 하여튼 리뷰한 것들이 상주의 기역자 집도 계약이 많이 됐어요.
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이쁘게 잘.
그래갖고 이거 찍어 놓으면 필요하신 거 그대로 이 형태로 만들어 달라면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실내가 상당히 궁금한데요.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
네, 10평에서 이렇게 확장, 2평을 확장해서 현장 건축을 했기 때문에 현관도 커졌습니다.
네.
<laughs> 네.
넓어서 원하는 대로 해드린 거고, 신발장 설치해드렸고, 네, 그래서 수납장도 있고,
예. 신발장도 3단으로 네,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있고. 그리고 출입문 보면 항상 이 방충망을 해주세요.
네, 롤방충망으로 돼 있죠.
예, 요게 뭐, 네, 요게 뭐 많은 비용은 아니지만 요게 있어야 또 여름에 모기 파리들을 네, 차단할 수 있고요.
기본사항이죠. 네. 네.
자, 들어오면서 예.
아, 이쪽은 12평까지는 저희가 이제 이분이 사용을 전기온수 보일러 쓰신다고 그래갖고, 네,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아, 보일러가 여기 있네요. 네. 네네네.
지금 꺼놨는데 아침에 건축주분이 좀 켜놓는다는데 훈훈하죠.
예. 네네네네. 자, 그러면서 들어오면서 화장실인데,
이쪽은 화장실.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이분은 순간온수기를 외부로 해서 50리터짜리 달아달라고 해서 저한테 달아드린 거예요.
네, 네, 50m 넓어졌습니다.
화장실 엄청 넓죠.
네, 확실히 두 평만 넓어져도 이런 공간 구성이 돼요.
엄청 커요.
네, 세탁시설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러면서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고 거의 뭐 정사각형 구조의 화장실.
네, 엄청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네네네. 아, 네. 요청사항에 맞게 설계 도면에 따라서 이렇게 딱 완성이 되는.
네, 조금 변경되면 건축주님이 원하는 대로 다 해드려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중문이 되어 있는데요.
네.
중문도 작지 않은데요.
삼연동 중문.
삼연동 중문. 널찍막한 화이트 색상 중문까지 되어 있고, 확실히 이 편백나무라 피톤치드 향이 냄새 많이, 예, 되어 있고, 예,
네. 화이트 색상. 야, 냄새 좋죠. 저기는 원래는 이동식이 조그맣게 있잖아요. 근데 이분은 저게 좀 엄청 넓은 공간이에요.
이게 수납 공간이죠?
네. 근데 이제 사다리를 본인이 주문해서 쓰시겠다라고 만들어 달래서 만들어 드린 거고, 싱크대는 기역자로 해서 만들어 달랬고, 요거는 유튜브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선물 갖고 왔고, 이게 어제 도정한 2000쌀이에요.
네. 네. 예. 네, 기역자 싱크대. 아, 예, 예. 선물로. 이천쌀, 햅쌀.
그래서 네, 햅쌀 선물로 갖고 왔어요.
네네. 아, 햅쌀 되어 있고. 네. 대표님, 폭이 확실히 늘어났어요. 예, 아, 엄청 넓습니다.
4,500이니까 엄청 넓죠. 이게 여기서부터 가면 식탁 놓고도 남죠.
네. 네.
여기다 식탁 놔도 남죠.
네네네. 아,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쓰신다고 해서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네. 그리고 천장도 높아졌어요.
실링팬은 건축주님이 구매를 하셔서 시공해드린 거예요.
예. 아, 그리고 박공형 스타일을 그대로 살려서 천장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요렇게 제작이 된. 그래서 요게 이 지붕이 완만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좀 높아질 수가 있는데 적당한 높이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앞뒤로 물구배가 확실히 진행이 됐고, 전체 편백이죠.
네, 전체 편백이에요.
전체 편백이고, 그리고 요 부분에 또 TV나 이런 것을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런 구조고, 방을 좀 더 확실히 크게 키우신 그런 느낌?
네. 네. 뭐 방을 더 키워도 되고 뭐 원하는 대로 가능하죠. 우리가 사용할 목적에 맞게끔 제작을 해드리는 게 맞으니까 그렇게 제작을 해드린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아, 네. 그렇게 돼 있고, 전면에 대창, 네.
네.
고목나무, 아주 오래된 나무가 밤나무인가요? 밤나무, 은행나무가 다 소나무도 있고, 네, 소나무가 요즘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저쪽 소나무 있고요. 네.
<laughs> 네네네.
비싸요. 그래갖고 제작이 된 거고, 그 건축주분은 상당히 만족을 하신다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리고 또 건축주분이 꼭 원했던 공간이 방 쪽에 숨어 있어요.
아, 네. 네. 일단 방 들어가기 전에 이 별빛 하우스의 시그니처, 이 바닥 난방이 일반 난방이 아닙니다.
네. 네.
예.
이분은 계약을 하게 된 이유가 저희가 맨 밑에 이제 단열재가 깔려, 온수구들이 깔려요.
네. 온수구들. 네.
그리고 이제 볼 엑셀이 돌아가고 맥반석 황토로 미장을 한 다음에 그 위에 수맥 차단제가 전체가 다 깔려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친환경 SPC 돌마루로 마감을 하는데 얘는 물도 안 먹어요.
아. 물도 안 먹고요. 네.
네, 그랬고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것 때문에 계약을 했는데 와서 완성되고 나서 너무 만족스럽다고.
네. 예.
이게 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싱크대가 어제 들어왔어요.
아, 싱크대가 어제 설치가 된. 네.
예, 그래갖고 싱크대가 맨 마지막에 시공이 돼요. 그러니까 싱크대 하실 때도 싱크대 사장님이 현장에 오실 때도 있고 실측을 해서 가면 마지막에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
아, 예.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방. 네. 12평의 방은 어떻게 확장이 됐을지 한번 보는데요.
3평이 조금 넘나 그럴 거예요.
네. 3평 정도 방으로 만들어 주셨고, 요거는 박공형 스타일을 살리지 않고, 네, 평지붕형입니다.
네. 근데 평지붕형인데 이게 숨어 있는 게 있어요.
네. 천장이 평평한데요. 숨어있는.
혹시 보이세요?
여기 뭔가 살짝 <laughs>
이게 사다리가 건축주님이 이제 구매를 하셨는데 외국에서 배송이 된대요.
예.
그래 안 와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려와요.
예.
그리고 계단이 펼쳐져요.
아, 펼치는 계단 봤습니다.
예, 이거 내려와서 펼쳐지면 올라가셔서 닫으면 평이 돼요.
네네. 예. 네. 예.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환기창 있잖아요.
예. 예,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락방이 되는 거예요.
네. 다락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왔으면은 시공해서 보여드릴 텐데 좀 아쉽긴 한데 이분은 이 공간에 대한 로망이 엄청 컸었어요.
아. 네네. 네네네.
이렇게 해달라고.
아, 그래서 게스트분들이 오셨을 때는 1층에서 주무시게 하고, 자기는 <laughs> 다락방에서 경치 보시면서, 네.
네, 책도 보고 뭐 하신다고 해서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책도 보시면서 나만의 공간. 네. 아, 네네. 아, 요걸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쉬운데, 그래서 편백나무 요거를 딱 제치면 그 사다리가 나온다는 그런 개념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맞아요. 이거 잡아 당기면 사다리가 펴지고 올라가서 당기면 사다리가 올라가고.
아, 예. 네. 아, 그런 남자만의 로망, 네, 남자만의 공간.
네.
<laughs> 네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는, 네.
네.
그리고 전면 측면에 환기창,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고요.
네.
요 방이 한 3평 정도.
네.
일단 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아, 공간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폭이 넓어지니까 공간이 엄청 커요.
네네네.
그래갖고 하여튼 뭐 건축주분이 만족한다니까.
네, 여기에 뭐 붙박이장을 놓을 수도 있는 그런 크기예요.
네, 그렇죠.
네.
뭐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린 거고, 콘센트도 보면 있을 때는 다 있어요.
네네. 네. 콘센트 좌측에 하나, 뒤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네, 원하는 대로 콘센트도 만들어 주신.
전기 작업을 할 때 현장 소장님이 건축주분한테 문의를 해요.
예.
얘기를 해요. 그래서 꼭 필요한 곳이 혹시 있냐고.
아, 예.
그래서 꼭 필요한 데는 해드리고, 아니 특별한 거 없으면 기본적인 건 해드리고.
예. 네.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현장 건축을 한 12평의 네, 거주 목적의 소형주택.
네.
네, 요 가격 정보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이상으로 별빛하우스에서 새롭게 현장 건축을 한 고냉식 합금 강판으로 새롭게 제작된 현장 건축을 한 소형주택 잘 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거주 목적의 주택이기 때문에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결로가 없이 꽉꽉 채운 연질폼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지붕 같은 경우에는 징크 강판으로 또 마감이 됐고요.
네, 맞습니다.
네, 항상 궁금한 게 가격입니다. 얼마에 이번에 완성이 되었을까요?
다 이제 기본적인 영상이 많아서 같아요.
네, 네,
기본적인 주택일 때는 평당 320, 그리고 평당 늘어날 때마다 320을 받는데, 아까 보셨듯이 중문하고 신발장이 들어가면 200만 원 추가, 그리고 박공형일 때는 조금씩 추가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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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쩔 수 없는 게 자재값이라든지 인건비가 상승을 하고, 이 당진 현장은 현장 건축비로 500을 받았어요.
네, 네,
그리고 다락이 있으면서 이 집의 가격은 5,600에 완성이 된 겁니다.
네, 5,600에 부가세 별도인가요?
아니, 포함이에요.
아, 5,600에 부가세 포함을 해서. 네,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계약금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착공 들어갈 때 중도금을 받잖아요.
네,
그리고 잔금은 이렇게 완성이 되고 나면 잔금을 받아요.
네,
그러니까 어제 1,000만 원 잔금 남은 거를 남겨놔, 1억짜리 집이든 3천만 원짜리 집이든 잔금 1,000만 원을 남겨놓고 완성이 되면 받고 저희가 준공용 서류를 보내드려서 준공을 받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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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제 다 끝나서 잔금까지 받고 끝났고, 어제 현금 영수증 발행해달라 해서 바로 발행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꼼꼼하게 마무리돼서 네, 잔금까지 원활하게 네, 원스톱으로 진행이 된 그런 12평의 주택 잘 봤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중부지사에서 네, 신사옥을 이전을 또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촬영 예정인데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전국적으로 별빛하우스가 지금 많이 현장 건축 및 네, 이동주택이 제작이 되고 있는 노하우가 어떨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이게 보면은 유튜브를 보고선 제일 많이 오고, 여기도 이 건축주분도 전화 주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하다 보니까 저희가 후시공도 해요.
네.
쉽게 이제 펜션이라든지 전원주택, 아파트 방 하나만 찜질방으로도 만들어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리모델링을 해달라는 거예요, 집을.
네. 아, 네네.
그래갖고 몇 번 해드린 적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다른 건 없어요.
네.
10평짜리 질 때보다 20평짜리 질 때 더 많이 남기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회사는 비슷해요.
네.
그냥 거기서 더 이제 마진을 안 붙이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거는 건강 같아요. 저희 거 주문하시는 분들 보면 다 건강 생각해서 하시는 분이고 좋은 업체들도 많아요.
예. 네.
그러니까 자기가 이 집에 대한 걸 어떻게 사용할 건지를 정하셔서 인테리어 이쁘게 해달라고 하면 저희도 인테리어 이쁘게 해드릴 수 있어요.
네.
근데 비용이 발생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저희 팀이 현장 시공팀 중에서 목조주택만 전문적으로 제작했던 업체가 있어요.
예.
그 팀에서 가평에 요번에 35평 주택을 지을 건데 그것도 리뷰를 할 건데 아마도 센세이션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건강, 이제 가을을 접어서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찜질방의 계절이 다가왔는데 바닥에 맥반석 황토 미장, 순수 맥반석 황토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라돈가스가 나오지 않는 황토 미장으로 습식 난방으로 난방 시스템을 구현하기 때문에 건강한 집을 제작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별빛하우스를 많이 찾아주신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갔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바쁘게 지금 시공이 되고 있는데 대표님 짬을 내서 이렇게 또 당진까지 내려오셨고요.
네.
제가 집이 천안이기 때문에 저는 가까웠지만 네, 멀리 오셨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새로운 주택, 또 새로운 곳에서 네, 다시 한번 리뷰로 진행해 보도록 할 예정이고요.
네.
구독자분들한테 뭐 끝인사 또 혹시 있으시면. 네.
보면은 구독자분들이 보고 만약에 격려의 문자도 오고 전화도 와요. 이렇게 시청만 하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별빛하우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한 번씩 들리셔서 미니멀하우스에 미처 못 올린 영상도 거기에 다 충분히 지금 영상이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나만의 세컨하우스, 농막, 체류형쉼터, 소형주택, 중형주택 원하시면 별빛하우스 채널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for business. Not good with consequence. I find myself back again, crying on your shoulder. No, it's not good for me, but I still want your body. So dumb, but it's not over. Not very good with decisions. Know what's right, but I don't listen. I don't. I don't. And I complain and dismiss it, then I keep on reminiscing. I know, I know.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Not very good with decisions. Know what's right, but I don't listen. And I should change, shouldn't need you, but I wake up and I miss you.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for business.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 Baby, you're bad.